네, 원래 고수는 말이 없는 법, 법입니다. 자, 말없이 조용히 조용히 해서 딱 삼 연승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완추님이고요. 천이백팔십사 점입니다. 자, 라이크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노르프스, 그 다음에 로우거, 기라노가 있네요. 일단 풍덱 위주로 돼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네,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풍덱이기 때문에 돌보기는 가드하고요. 자, 턴 넘기고요. 근데 얘 누구냐? 어, 엘피노가 나왔네요. 얍. 사라의 공격을 맞았고요. 노르프의 표식으로 돌보긴 죽었습니다. 한 대 맞았고요. 그치만 죽지 않았죠? 아, 회피 나왔네요. 아, 일났습니다. 아, 좋아요. 아, 죽었으면 좋겠는데 죽을 수가 없겠죠? 오, 좋아요. 상당히 좋고요. 아, 이건 나이스죠? 음, 고맙습니다. 이렇게 점잖게 완추님을 일 승 했네요. 고마워요. 어딨어? 고마워요. 네. 자, 다음 두 번째 판 바로 가겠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지만 딱 삼 연승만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분이 걸릴까요? 네, 저녁은 먹었습니다. 자, 대전 고요. 네, 누군가 입니다. 네, 상대방은 싸움님이고요. 탐옥의 단죄인을 갖고 있는 칭호를 갖고 있네요. 어, 일단은 보르비스랑 어, 여러가지 갈푸스, 킹부기 등등이 있고요. 아, 상당히 힘든 덱이에요. 그래도 최대한 화덱이니까 누구시조를 한번 사용해 줄게요. 아, 회피네요. 첫 판부터 장난질을 하시는데 다마자로 죽지 않았죠? 근데 내 갈푸스가 죽었죠? 이러면 안 됩니다. 나 연승해야 되는데, 그쵸? 이건 아니죠? 아, 일났네요. 아이고, 큰일 났어요. 이럴 땐요, 요렇게 요렇게 한번 공격을 해줍니다. 자, 저분은 아마 보르비스를 넣을 거예요. 예, 아니네요. 어, 미친 거야? 나한테 저거 쓴 거야? 하나, 둘, 셋. 두 마리 녹았죠? 자, 이렇게 녹았죠? 빙결. 아, 실패했네요. 아깝네요. 회피했고요. 네, 나이스 따봉입니다. 여러분 질 줄 알았죠? 그치만 이겼습니다. 어우, 조련사 승급. 이거는 더 따봉이죠? 자, 이제 세 번째 판 가도록 할게요. 딱 세 판만 종료하겠습니다.
자, 내일이, 내일 모레가 즐거운 추석이에요. 한국 대표 명절 중에 하나이죠. 여러분들 차례 잘 지내시고요. 대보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소원도 비시고요. 자, 상대방은 대부분 풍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가드 한번 해주겠습니다. 가라! 상대방은 섭취님이고요. 레벨 오십이고요. 우리 노르푸스가 먼저 공격 올 것 같은데요. 어림도 없지. 자, 제발 이기자. 내 예언은 맞을 거야. 아, 왜 저게 나온 거야? 아, 다행이네요. 어, 다행히 갈푸스가 회피해요. 근데 노르푸스도 회피네? <laughs> 네, 이건 아니죠. 아, 가드에서 살았어요. 텅 둘. 다음 판에 보르비스 못 쓸 것 같긴 한데요. 에, 일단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애매한데요. 로고 나왔죠? 내 담마자가 먼저 들어가야 돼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 좋고요. 반겨오겠죠. 아, 다음 턴에 다마다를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돌보기 좋아요. 그런 자세 좋고요. 일단 전부 다 가드에서 한 턴 넘기, 넘기도록 할게요. 가드를 풀어버리네. 반겨오겠죠. 아, 다행히 살았습니다. 안돼, 또 반겨오겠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계획 미스예요. 일단 좋아요. 좋고요. 자, 이번에 쇼부를 봐야겠습니다. 갈푸스 잠깐 태우고요. 한번 가보죠. 하나, 둘, 셋. 아, 네, 역시 제 예언은 적중했습니다. 삼 연승 감사하고요. 여러분 추천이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